함수를 이용해서 두 수를 구해 보겠습니다. 우선 메모리에 값을 두 개 저장하겠습니다. Integer a는 이, b는 삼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변수 값을 했고 어, integer r equal add라는 함수 하나를 사용할 텐데요. 보낼 때는 주소 a 변수명 a를 적으면 됩니다. B를 적고 이렇게 두 개를 보내면은 결과값으로 printf 퍼센트 d r 이렇게 합니다. 문제는 이때 실행을 하면은 그 지금 현재 에러가 납니다. 왜 에러가 나느냐면은 add가 undefined reference라고 add를 찾을 수 없다고 나오잖아요. 그리고 여기서 add 함수를 정의해 줘야 됩니다. add는 정수 값을 가져와서 r에다 복사해 주기 때문에 return 값이 integer가 되고 add 이 괄호 속에는 앞에 하고 똑같이 a의 형을 그대로 적어줘야 됩니다. Integer a, a하고 똑같게 integer a, integer b, a, b 하면 안 됩니다. 각각마다 이렇게 적어주셔야 되고 이때 계산되어진 값을 return 이렇게 해가지고 a 플러스 b 이렇게 하게 되면은 두 수를 더해서 add라는 통에 담아서 요것이 계산되어져 있는 오가 되어져서 R에 집어넣게 됩니다. 그래서 에프 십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오가 나옵니다.